어, 네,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요거 오십 개 지쳐드려요, 골반기러기님. 음, 오십 개 지쳐드리니까, 어, 확인해 주시고. 아, 씨발, 현캐 이거 뒤지겠는데, 이거. 아. 아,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이거 현캐 뒤지겠는데. 아, 씨발, 이거 현캐 아슬아슬하네. 현캐 아슬아슬하네. 네, 어서 오십시오. 현캐가 아슬아슬하네. 아슬아슬해. 오늘 오십 개 아닙니다. 오늘 오십 개 아닙니다. 백 개입니다. 오늘 오십 개 아닙니다. 음, 아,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어, 오늘 경기가 서른 개가 넘는데 어떻게 오십 개 주고 팝니까, 이게. 음, 음. 어, 네, 감사합니다. 인생교수님 고마워요. 음. 지금 공지 올라가지 않았나? 어, 공지 안 올라갔나? 아까 내 방 올렸는데. 음. 아, 진짜? 아, 위에? 어, 나 씨발 시작하자마자 공지 띄웠는데. 한 번 더 띄울게요. 어. 현캐가 이겼어요. 오케이. 어, 씨, 나 아까 이거 시작하자마자 올렸는데. 어, 그 왜 별풍선 또 왜 또 그 소리가 안 나냐? 어, 네, 여러분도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인생결정 요거 바로 보내드릴게요. 인생결정 오늘 두 페이지입니다. 두 페이지. 어, 두 페이지예요. 어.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늘 그러니까 쪽지로 그 경기 수 자체가 총 다섯 페이지가 넘어갑니다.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어, 뭐 근데 그닥 축하받고 싶지 않습니다. 아, 따 힘들게 들어왔네. 그거 안 들어올 줄 알았더만.
올라다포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어, 라드평이 감사합니다. 어, 아까는 왜 또 안 올렸어?
추가로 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타평이 보내드릴게요. 어, 어, 이거 아까는 왜, 아, 하여튼 뭐 아프리카도 점점 뭔가 신상이 이상해지다. 네, 여러분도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늦었으니까 좀 빠르게 할게요. 요거 보내드리고. 음.
이삭 죽기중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이삭죽기중님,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웃는 얼굴.
아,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골반기러기님 별풍선 천삼백 개 감사합니다.
어, 골반 기록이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아, 그거.
슈퍼채팅 구천 원 감사합니다.
어, 네, 아유, 이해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삭죽기중님. 아, 네네네.
정비님 슈퍼채팅 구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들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그 확인 한 번만 해줘요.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플레이 옵션이 또 어서 오십시오. 어, 아이고야, 골반기록이, 아, 감사합니다. 이거 바로 권한 드릴게요. 음. 그 다음에 큰 해바라기 형님, 특전사 형님. 야, 근데 진짜 참 국내 경기 맞추기 어렵다. 아이고, 어렵다, 어렵다, 그죠? 잠깐, 오늘 경기 중에 제일 궁금한 게 뭐예요? 가나 왜 지냐는 거는 좀 이따 이야기하겠습니다. 씨발놈들이 그 공격을 씨발 수비를 안 하고 공격을 하니까 그지라지. 미친 새끼들이 그거. 음? 이 씨발 공격을 상황을 봐가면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씨발놈들 그거 뭐냐.
성수 제이유엔지 성수 제이유엔지 만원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잠깐만, 슈퍼 채팅은 내가 또 확인해야 되네. 어, 네, 다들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토트넘 오케이. 토트넘 손흥민 못 나오는 건 아시죠? 음. 토트넘 손흥민이 못 나오는 거는 다들 들으셨겠죠? 어. 근데 정성숙님은 저한테 메일로 받으신 적이 있어요? 저한테 메일 하신 적이, 메일로 하신 적이 있어요? 아, 있네. 오케이. 정비님, 오케이. 어, 네, 어서 오십시오. 어, 원래 제, 저, 저를 아시는 분입니까? 후원 지나간 거 없죠? 그 정성수님, 정비님, 그 다음에 큰해바라기 형님, 그 다음에 저기 특전사 형님, 여기 유튜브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는 어, 지금 쪽지 혹시 다 보내드렸는데 한번 봐주시고, 골방기록이님은 저기 브이아이피 권한 다시 드렸으니까 한 번만 좀 봐주시고요. 어.
편의점 사랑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네, 편의점 사랑꾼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아, 후원 감사합니다. 자, 하여튼 뭐 첫 번째 경기는 뭐 하여튼 뭐 요즘에 뭐 하는데 사수올로인데 칼리아리가 결장자가 많아요. 그냥 쉽게 말할게요. 그러니까 어, 그, 어, 네, 골방기러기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어, 사수올로가 결, 그러니까 사수올로도 보가라는 그 왼쪽 공격수랑 몇 명 빠지는데 사실 이거 급이 안 됩니다. 그때 에프에이컵 대회고 기본적으로는 사수올로가 잡아야 정상입니다. 이거 사수올로 지면 어제 가나 진 거 정도 됩니다. 어. 지금 상태는 그 정도 됩니다. 근데 가나도 졌으니까 뭐 축구라는 게 왜 졌는지 분석하는데 뭐 사수올로가 근데 좀 차이가 나는 거는 어제 가나 같은 경우는 반드시 잡았어야 되는 상황이고, 이거는 어쨌든 간에 기본적으로 뭐 그렇게 잡아야 되는 상황보다는 이탈리아 컵 대회도 이변 존나게 터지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지금 이거 좀 어렵습니다. 어, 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어, 네, 박한철님 어서오십시오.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사수올로 승 보고 오버도 괜찮아 보이고, 칼리아리 보면 지금 뭐 거의 뭐 선수단 보면 거의 다 개박살나 있습니다. 주전 수비, 주전 미드필더 뭐 다 빠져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개인적으로 간다면은 다득점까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흐로닝언 네이메헌, 그냥 이거 쉽게 설명드릴게요. 어, 누가 낫다고 할지 모르겠는데 어, 해외 쪽에서는 네이메헌이 조금 나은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왜냐면 네이메헌이 확실한 골게터가 있는 건 아니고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는 여러 명. 근데 기본적으로 어, 뭐 제가 볼 때는 흐로닝언이 그래도 홈무새는 어, 좀 보일 수 있을 것 같다. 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흐로닝언 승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컵 대회, 어, 네덜란드 에프에이컵 대회도 지랄같이 나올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셀타비고랑 오사수나, 오사수나 저거 붙네. 오사수나 이거 뭐 이렇게 설명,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셀타비고가 최근에 그 공격수 걔 누구냐, 그 아스파스가 좀 살아나긴 했어요. 뭐 놀리토도 있고 뭐 있는데 살아나긴 했는데 딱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셀타비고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뭐냐 그, 그 아스파스가 살아나면 사실 뭐 어느 정도는 위력이 있는 팀인 거는 맞습니다. 다만 변수는 어, 그래봤자 셀타비고는 올 시즌에 이상하게 홈에서 풀리지가 않고, 오사수나도 원래는 홈사수나거든요. 이 새끼들도 원래 홈에서 존나 세기로 유명한 애들인데 올 시즌에 이상하게 오사수나도 홈에서는 더럽게 풀리지 않고 오히려 원정에서 운 좋은 무승부, 럭키 무승부가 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뭐 무승부 도전해봐도 좋고, 어, 그냥 오사수나 프렌에다가 무승부를 선택하시는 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는 사실 아스파스가 폭발해가지고 이 대 일로 잡아버릴 확률도 좀 있다. 그러니까 무승부를 가는 거나 오사수나 프렌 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오사수나도 전방에 있는 공격진들이 몇몇 정도는, 그러니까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의 능력치는 어, 나름 괜찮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하여튼 조금 변수는 있겠지만 어, 언더는 조금 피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성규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당첨기는 오늘 조금 더인데, 어, 오늘 백 개인데 뭐야지. 어. 근데 이거 바꿨는데 일일 구매. 어, 지금 바꿔놨잖아 여기도. 어, 어 당첨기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어, 요거 우선은 잘 갖다 놓을게. 빨리 쪽지 보내 준비할게. 어. 그 다음에 그, 그 스트라스부르랑 클레르몽푸드는 제가 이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배당은 지금 무승부 배당입니다. 어, 뭐 어느 정도 조심을 해야 되고 스트라스부르 쪽으로도 배당이 좀 올라가 있는데 딱, 딱 두 개만 설명하면 클레르몽푸드 올 시즌에 홈에서 강점 없어요. 근데 올 시즌에 팀 내 최다 득점자인 바요는 어, 지금 국가대표 세네갈 국가팀 대표팀, 대표팀에 꼽혀가 있어요. 주전 골키퍼 데스마스도 결장. 어, 근데 얘는 뭐 안 나온 지는 꽤 됐고. 어, 그 다음에 저기 그 스트라스부르는 어쨌든 간에 공격이 한 축입니다. 그러니까 올 시즌 스트라스부르는 공격에 네 명의 축이 있어요. 어, 공격형 미드필더 토마손, 그 다음에 아조르케 가메이로, 그 다음에 그 공격수 디알로, 이렇게 네 명이 있는데 디알로만 어, 요, 얘도 같이 세네갈 국가대표죠. 어, 그러니까 얘도 지금 아프간 네이션스컵 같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 공격의 한 축이 꺾인 거는 뭐 어느 정도는 뭐 메꿀 수 있다고 보는데, 클레롱 푸드는 팀 내 득점에서 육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 바요가 결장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저 같으면 스트라스부르 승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경기. 그 다음에 릴하고 로리앙. 릴은 어쨌든 간에 뭐 전반기 막판에 열 경기 연속 무패 뭐 이런 것도 해가지고 성적은 조금은 올라오긴 했습니다. 그리고 로리앙 쪽도 사실 생각보다 올 시즌 지금 십팔 등인가 그런데 딱 강등권에 멈춰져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그래 뭐 어쨌든 간에 로리앙도 사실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의 개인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무난무난 정도는 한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어느 정도의 공백이나 결장자는 조금 가져간다고 보고, 뭐 릴 쪽은 주전 미드필더죠. 안드레가 결장, 뭐 야즈츠도 이적하고 뭐 요런 문제는 있고, 로리앙도 주전 수비수입니다. 라포르테가 결장하는 부분 뭐 요런 걸 다 있는데, 아무리 보더라도 릴이 그래도 잡기는 <laughs> 잡아야 되는 것 같다. 똥배라서 잡는다기보다는 똥배라서 아주 추천을 못 드리겠는데, 어, 잡기는 잡아야 되는 것 같다. 네, 특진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음, 이렇게 볼게요. 잠깐만, 이거 또 좋아요 아무도 안 누르고 있지. 추천 아무도 안 누르고 있지 또.
특전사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어, 특진사장님 감사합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어, 특진사장님 근데 보내드렸어요. 어제 그거 해주셔가지고 보내드렸어요. 보자, 유튜브 가보자. 백사십이 명 있는데. 봐, 봐, 봐. 또 좋아요 또 이거 또 거의 또 썩었네. 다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음. 자, 네, 몽펠리에랑 트루아. 어쨌든 트루아 쪽이 결장자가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 홈 극강인 몽펠리에의 성적, 그 다음에 어, 어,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몽펠리에 조금 더 보면 하여튼 뭐 하여튼 몽펠리에는 결장자가 생각보다는 많이 없고요.
당첨비어님 별풍선 마흔 개 감사합니다.
음. 그 다음에 어, 당첨견님 감사합니다. 어, 그 다음에 하여튼 의외로 생각보다는 좀 결장자 자체는 조금 적은 그 몽펠리에입니다. 그러니까 오용고 정도. 그러니까 오용고는 사실 올 시즌에 부상으로 많은 경기를 뛰진 않았고 나오자마자 어, 바로 저기 지금 또 아프간 네이션스컵에 또 뽑혀갔어요. 음, 뽑혀갔고, 그 다음에 저기 누구냐, 트루아 같은 경우는 사실 운빨이 좋았는데 강팀한테는 약하다고 말씀드렸죠. 몽펠리에는 올 시즌에 홈에서만큼은 극강입니다. 극강. 어쨌든 트루아도 결장자가 생각보다는 조금 있습니다. 오늘 경기 좀 시간이 없어서 좀 단, 단조롭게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그리고 트루아 쪽이 주전 미드필더 코아페, 리파르트 결장, 그 다음에 팀 내 최다 득점자인 그 사바에리는 나오고, 그 다음에 왼쪽인 공격수 발데, 그 다음에 오른쪽인 투주가르 다 결장입니다. 수비 라인도 결장입니다. 트루아 쪽이 오히려 그 주전 라인업이 한 네 명 정도, 백업 라인업이 한 세 명 정도. 그러니까 백업도 중요하죠, 트루아 같은 경우에는. 근데 여기가 싹 다 결장한다 그러면 어쨌든 이 경기는 몽펠리에 승 볼게요. 그 다음에 이집트랑 수단, 하여튼 아프간 네이션스컵 요새 존나 무서운데, 어쨌든 간에 기본적으로 아프간 네이션스컵에서 이집트가 취해야 되는 자세는 이집트 승입니다. 왜? 오늘 경기 이집트가 어, 수단은 이겨야지 진출할 수 있는데 이집트에는 살라라는 확실한 공격수가 있죠. 어, 해외 쪽에서는 마이너스 핸디에서 한 뭐 삼 대 일이나 이 대 영 정도의 승리를 많이 보는데 아랍컵에서도 이집트가 뭐 살라 없이도 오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수단은 그 멤버 그대로 가지고 있고 이집트는 오히려 유로파가 조금 더 확보했으니까 뭐 압살을 하는 게 맞긴 한데, 근데 어쨌든 간에 이집트한테 필요한 거는 일반 승입니다. 일반 승만 하더라도 지금 여섯 개 조죠. 여섯 개 중에서 그 이 등 중에서는 최소 이 등 정도로 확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집트한테 필요한 거는 승점 삼 점이에요. 두 점차 승리는 아닙니다. 어제 가나랑은 상황이 조금은 다릅니다. 그 다음에 수단 같은 경우에는 이기기 위해서 뛰어오겠죠. 그래서 하여튼 요 경기 변수는 더럽게 많습니다. 더럽게 많습니다. 간다면은 고배당으로 놓으세요. 어, 저 같으면 이거 요 정도 가겠습니다. 요 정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어, 좋아요 더 눌러주세요. 잠깐 좀 쉬었, 쉬었다 가자. 왜 말을 안 하면, 왜 사람들이 말을 해도 부탁을 했는데 안 들어주시지? 아프리카도 안 보자. 오케이, 아프리카는 좋아이. <clears throat> 아프리카도 추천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음. 음, 더 눌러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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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요, 구독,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 몇 경기 남았냐? 엔비에이는 아니면 좀 접던지 해야 되겠다. 엔비에이는 방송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그 다음에 기니비사랑 나이지리아, 그 여기는 지금 나이지리아는 시-, 지금 십육 강 진출은 확정이 지었어요. 하여튼 좋아요 조금은 오늘 엔비에이 안 합니다. 어. 십육 강 진출 확정 지었습니다. 십육 확정 지었고 오늘 경기 무승부만 해도 조 일입니다. 무승부만 해도 조 일이다. 기니비사는 오늘 경기 반드시 이겨야 된다. 이 무 일 패 가지고는 조 삼 등을 못합니다. 조 삼 등 중에 상위 네 팀을 못하는 구조로 돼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하여튼 기본적으로 나이지리아가 전력이 세고 기니비사가 덤벼드니까 이거 당연히 나이지리아 승을 적는 게 정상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나이지리아 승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요즘에 <laughs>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이 마지막에 나이지리아도 그렇고 어제 강팀들도 그렇고 어, 너무 로테이션 많이 돌리더라. 많이 돌리고 경기할 마음 없어 보입니다. 코로나 때문인지 애들이 또 경기장에 없는 새끼들도 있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데이터는 이거 갖고 사실 나이지리아는 선수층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멤버가 상당히 좋거든요. 어, 뭐 레스터 시티의 이하나, 이하나초부터 해가지고 하여튼 뭐 이원이부터 해서 뭐 처거즈부터 해서 지금 공격 라인도 그렇고 뭐 빠져도 너무 좋은 선수들이 많은데 뭐 백업이 나와도 나이지리아가 잡아야 정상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 무승부만 결정해도 나이지리아가 올라갈 수 있는 것 때문에 그냥 간 다음에 이거 뭐 한번 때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이거 사실 뭐 잘 이해가 안 돼요. 뭐 지금 아프간 네이션스컵이 대가리로 본다고 볼 경기가 예상되지는 않습니다. 어, 하여튼 데이터로는 나이지리아 승인데, 하여튼 뭐 지금 이, 이 동배 일 점 오사짜리 이 동배 잡고 지금 나이지리아 승 갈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여튼 나이지리아는 저도 조 일 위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던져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 이집트가 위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집트가 지금 나이지리아가 지금 오늘 경기 저도 일 대 영으로 지더라도, 사실 좀 일 대 영으로 나이지리아가 지더라도 이집트가 두 점 차 이상의 승리를 거둬야지 동타이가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지금 나이지리아가 사실 질 리는 없잖아. 그러니까 나이지리아는 거의 진출을 했어요. 조 일 위 거의 확정입니다. 그래서 변수는 있다. 그 다음에 토트넘하고 레스터. 지금 레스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하나초, 그 다음에 제이미 바디 못 나오고, 그 다음에 수비 라인이죠. 아마티 지금, 그 다음에 그 카스티뉴, 그 다음에 조니 에반스 못 나오고, 뭐 은디디 주전 미드필더 얘도 못 나옵니다. 그 다음에 토트넘은 다른 데 다 필요 없고 손흥민 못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토트넘 득점에서 거의 절반 정도를 손흥민이가 해주고 있는데, 이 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해리 케인이 뭐 이 부 리그랑 하는 컵 대회도 아니고 일 부 리그랑 하는 경기에서 뭐 레스터시티의 수비진 지금 공백은 많으니까 이걸 뚫고 지금 레스터 지금 케인이 혼자서 넣을 수 있냐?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닥 와닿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레스터시티 쪽에는 오히려 뭐 지금 제이미 바디랑 이하나초가 결장하는 건 좀 아깝지만, 그래도 뭐 예전에 유로파리그에서 올 시즌에도 그 다카가 막 네 골 넣고 하드캐리 친 적도 있거든요. 다크도 분명히 개인기는 좋은 선수. 그 다음에 어쨌든 수비 라인이 결장해 있는 부분은 조금 있다고 치더라도 미드필더 라인 뭐 메디슨이라든지 뭐 틸레만스라든지 이런 주전들은 나온다는 부분 감안하면 저는 뭐 토트넘이 이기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레스터 프렘 볼게요. 그 다음에 호펜하임하고 프라이, 이것도 컵대회입니다. 하여튼 둘 다 강대강입니다. 그리고 이거 예전에 제가 지지난주 토요일인가 마인츠하고 그 레스트 그 누구냐 그, 그 라이프치히하고 붙을 때랑 비슷한 상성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제가 오버 같은 거 어쨌든 우선 걸어야 된다고 했는데 좀 차이가 나는 거는 그건 리그고 이거는 컵 대회라는 것 뿐입니다. 어쨌든 기본적으로 상성이 반대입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선수비 후역습 때 위력을 조금 더 발휘하고 실제로 그때 골이 많이 들어가고, 호펜하임은 그냥 라인 올려가지고 전방 압박 시게 하면서 그냥 전방에서 슈팅 오지게 때려댑니다. 공격수들이. 그러니까 어쨌든 양팀 스타일이 반대다. 역습을 갈 수 가는 프라이도 골 넣을 확률이 높고, 어, 공 점유율을 주도, 그러니까 공 점유율이 높으면서 라인을 많이 올리는 호펜하임도 골 많이 넣을 확률이 높고, 어쨌든 둘 다 하는 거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다음에 유니온 베를린, 헤르타 베를린, 이것도 지금 컵 대회인데 주기 둘이 라이벌 팀이 만났습니다. 가장 무난한 거는 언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게다가 양 팀이 지금 뭐 아프간 네이션스컵 결장도 있는데 헤르타 베를린은 주공격수인 요베티치가 결장, 유니온 베를린도 어, 핵심 공격수입니다. 나이지리아 국가대표의 아이, 아워니 얘 지금 아프간 네이션스컵 갔겠죠. 어, 아홉 골을 기록하고 있는 핵심 스트라이커가 결장, 양쪽이 다 핵심 스트라이커가 결장한다. 그러면 언더. 그다음 뭐 라이벌 팀이니까 무승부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어, 승부패 어디로 튀겨도 이상하지 않다.
그 다음에 계속 가보면 보자. 그 다음에 계속 가보면 맨유랑 브렌트포드 그냥 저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이것만 이 정도만 할게요. 내가 포기했습니다. 어, 저 맨유 팬인데 제가 포기했어요. 어, 제가 포기했어요. 음. 어, 맨유가 씨발 골 넣을 수 있나? 어, 제가 포기했습니다. 어, 맨유가 무승부 할게요. 음. 그 다음에 트벤테하고 알크마르, 이것도 컵 대회인데 사실은 이 에프에이컵 대회인데 둘 다 약간 전통성이 있어가지고 양쪽이 다 주전이 나올 걸로 보입니다. 해외 쪽에서 빠진다고 보는 쪽도 있는데 제가 볼 때 양쪽이 다 나온다. 양쪽이 다 나오면 사실은 접전일 가능성이 높죠. 근데 당연히 트벤테는 홈에서 좀 강점이, 강점이나 이점이 있고 알크마르도 홈에서 잘하지 원정에서는 사실 좀 삽질거리도 많이 하잖아요. 알크마르가. 그죠? 근데 전반기 막판에 알크마르가 구 연승 기록하면서 어쨌든 상승세 굉장히 많이 탔고요. 그 다음에 알크마르는 확실히 공격진들은 능력이 있습니다. 파블리디스하고 칼슨하고 이 투톱의 공격진들은 상당히 위력이 있습니다. 게다가 주전 미드필더 데위트도 어쨌든 출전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만약에 승패가 갈린다면 알크마르가 잡을 확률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시에다드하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어, 해외 쪽에서는 소시에다드가 정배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 쪽이 정배인 거는 좀 말하기 어려운데 소시에다드가 정, 정배인 쪽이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아틀레티코가 정배인 쪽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베팅업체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엄대엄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것도 컵 대회고 사실 소시에다드는 홈에서 상당히 강하죠. 그 다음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공격진들의 부상이 조금 걸리긴 합니다. 그리즈만이 못 나오고 나서부터 확실히 골 자체는 좀 적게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사비치 못 나오고 주전 미드필더 콘도그리아, 그 다음에 요렌테가 못 나온다. 코케랑 데파울은 나올 수 있고, 그럼 어쨌든 간에 전체적으로만 본다면은 제가 보더라도 소시에다드가 지진 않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잡기는 좀 힘들지 않나 원정에서. 뭐 무승부 가가지고 연장 가서 잡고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지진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더라도 소시에다드는 확실히 홈에서 이점은 있습니다. 수비력도 괜찮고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소시에다드 프렌, 뭐 요 경기는 무승부 선택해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테르랑 엠폴리, 요것도 마찬가지로 컵 대회입니다. 근데 엠폴리가 올 시즌에 전체적으로 전력이 생각보다는 강합니다. 그러니까 승격했는 애들 중에서는 경기를 상당히 잘 치르고 있습니다. 베네치아랑 엠폴리는 잘하고 있고 살레르니타나는 바보고. 근데 엠폴리의 특징은 중하위권 애들하고의 맞대결에서, 특히 원정에서 중하위권 애들하고 맞대결에서 원정에서 뭐 극적인 역전골 또는 뭐 동점골을 넣으면서 뭐 이렇게 좀 그러니까 프렌을 많이 하는 거죠. 엠폴리가 지지 않는 경기, 홈에서는 극적으로라도 잡는 경기를 많이 하고, 강팀들한테는 사실 자기들이 득점을 하더라도 실점을 상당히 더 많이 하면서 사실은 좀 깨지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언오버 기준점이 국내가 삼 점 오고요. 삼 점 오더라도 어쨌든 간에 기본적으로는 홈 쪽이 조금 더, 당연히 인테르가 전력이 세니까 인테르가 좋겠죠. 근데 인테르 승이 두 점 차입니다. 컵 대회에서 두 점 차의 승리. 물론 어제 유벤투스는 했습니다. 근데 컵 대회는 변수가 많아서 두 점 차 승이 안 될 가능성도 없습니다. 차라리 뭐 간다면 요거.
뭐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이것도 보입니다. 어, 이것도 안 보이는 건 아니고. 오버에다가 인테르 마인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발렌시아랑 세비야, 지금 해외 쪽에서 무승부 쪽으로 배당 슬쩍 빠질 겁니다. 왜? 세비야가 공격진들이 거의 박살이 났거든요. 지금 라멜라 결장하고 어, 하다디 결장하고 엔네시리 결장하고 수소 결장하고, 그럼 공격수가 없냐? 있습니다. 고메즈 있고 라파미리 있고 캄포스 있고, 세비야 같은 팀들은 이 군 정도 꾸릴 정도의 라인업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비야의 공격을 우습게 보면 안 되고, 어쨌든 지금 문제는 그 세비야의 주전 골키퍼가 드미트로피치인데 얘는 지금 코로나 걸렸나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올 시즌 거의 결장했고, 그래서 어쨌든 결론적으로 세비야에서 가장 경기를 많이 나온 골키퍼가 보노입니다. 근데 얘는 국가대표가 차출돼 버렸어요. 말라인가 어디 국가대표가 차출해 버렸고, 그 다음에 드미트로프 얘가 지금 어쨌든 두 번째 골키퍼, 원래 주전으로 올 시즌에 낙점이 됐던 골키퍼는 코로나 걸렸습니다. 오늘 경기 결장할 확률이 높아요. 그럼 세 번째 골키퍼 수준이 세비야가 낫냐? 안 낫습니다. 세비야 유스에서 가장 촉망받는 골키퍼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파스토리라는 유소년 골키퍼를 소집을 했어요. 얘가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 그러면 사실 큰 문제 개인적으로는 없다고 보고, 그 다음에 세비야는 하여튼 선수층이 넓어요. 그리고 발렌시아도 사실 수비 부상 때문에 걱정을 했는데 요즘에 올 시즌 상당히 걱정을 했는데 주전 수비수인 파울리스타 빼고는 다 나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 아니야? 어쨌든 간에 세비야도 공격 라인이 박살, 뭐 그 다음에 발렌시아도 수비 라인은 조금 복귀를 한 상황. 그러면 기본적으로 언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아요 몇 개죠 형님들? 축구 질문.